베드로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당시 그들은 정말 큰 어려움에 처해 있었는데, 즉 그들은 로마 제국으로부터 극심한 박해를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시 상황을 기록하고 있는 네로의 박해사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은 사형에 처했다, 저들은 신기하고 유해한 미신에 열중한 무리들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편 베드로는 본장 앞부분에서 그 박해에 대해 각 개인이 취해야 되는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고난을 달게 받는 것이었습니다. 즉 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을 위해 고난을 받으셨던 것처럼 이제 그들 역시도 그분을 위해 기꺼이 고난을 받을 것을 강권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때 그들은 자연스럽게 죄 짓는 것을 멈추게 되는 유익을 얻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지 거기에서 머물지 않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좇아 거룩하게 살아갈 것을 강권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어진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알리면서 그들이 그와 같은 핍박 속에서 이제 각 개인이 아닌 한 교회 공동체로서 발휘해야 되는 신앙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 그것을 본받음으로써 우리 경향이 예수님의 재림을 더욱 잘 준비하고 더욱 견고히 세워져가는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기억하면서 깨어 자신의 신앙을 더욱 굳게 지켜야 합니다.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베드로는, 베드로는 본문 칠 절에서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워 왔으니 라고 선언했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임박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신자에게 있어서 너무나도 당연한 메시지였지만 그들에게는 아주 시적절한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그들은 마지막 때가 있다는 사실은 아주, 아주 잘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그저 막연하고 멀게만 여겨졌기 때문에 그들의 시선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이 땅에 고정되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날마다 육신의 정욕만을 좇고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기독교는 앞서 언급한 대로 로마 제국으로, 로마 제국으로부터 대대적인 박해를 받고 있었는데 그들은 그 기약 없어 보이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인해 그 박해가 영원토록 지속될지도 모른다는 걱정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그들에게 마지막 날이 곧 도래할 것임을 상기시킴으로써 영적으로 각성시키는 동시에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은 먼저 본문 칠 절의 말씀으로서 곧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신을 차리라는 것은 분별력을 가지라, 절제하라는 의미이며 근신하라는, 근신하라는 것은 세상에 현혹되지 말고 중심을 잡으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동사는 부정과거 명령법으로서 상황의 긴급성을 강조하고 행동의 단호함을 촉구하는 동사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뜸들이지 말고 지금 즉시 절제하고 지금 즉시 마음의 중심을 잡으라는 명령입니다. 즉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세상의 온갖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분별력과 자제심을 발휘함으로써 자신의 신앙을 굳건히 지키라는 명령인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참으로 의미심장하게도 그 명령에 이어서 그들에게 기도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이 명령을 덧붙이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들이 그처럼 세상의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기 위해서는 기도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즉 만약 그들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강권적인 도우심을 받지 못한다면 그와 같은 믿음을 절대로 발휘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에게 그처럼 간절히 기도할 것을 명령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그들에게 세상의 온갖 유혹과 핍박 속에서도 정신을 차리고 자신의 믿음을 굳게 지킴으로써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할 것을 강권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성령의 지배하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기도에 힘쓸 것을 강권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게도 지금까지 경향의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그리고 칠영이와 소요리문답, 소요리문답을 중심으로 한 여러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해 바른 종말론 신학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우리가 깨달은 중요한 진리는 바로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심지어 성자 예수님께서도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시지만 그분의 재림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그날은 속히 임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경향의 성도님이라고 한다면 그것을 모르고 부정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지 아는 것과 아는 것대로 아는 것만큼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주 다른 것입니다. 즉 전자는 헛된 믿음, 죽은 믿음인 반면 후자는 진짜 믿음, 산 믿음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행함이 동반되지 않는 진짜 믿음이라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즉 진짜 믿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믿음이 선한 행실이라는 결실로서 반드시 도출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 예수님께서 속히 재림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그것을 알기 전 여러분의 삶과 절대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게으르고 나태했던 삶이 지속될 수 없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는 그 이중적인 삶이 계속될 수 없, 없는 것입니다. 아니 실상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그 우상숭배의 삶이 계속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진정 예수 재림 신앙을 굳게 붙잡게 된다면 박해와 핍박에 대한 여러분의 자세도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즉 과거에는 예수님 때문에 작은 핍박이라도 받게 되면, 아니 아주 작은 손해라도 보게 되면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타협하고 신앙을 저버리며 더 나아가 그분을 배반했지만, 이제는 그분 때문에 그 어떤 손해를 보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아니 아예 영광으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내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바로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즉 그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 그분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던 못난 인물이었지만 그분께 대한 온전한 믿음, 특별히 예수 재림 신앙과 부활 신앙을 소유하게 되자 그분을 위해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 순교하기까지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온전한 예수 재림 신앙을 진정으로 깨달은 자들의 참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옛사람의 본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들을 부단히 사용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그 중에서 기도할 것을 강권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기도를 통해 우리의 옛사람을 죽이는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 붙들리게 되는 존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죽으심이 임박하게 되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그와 동행한 제자들에게 깨어서 기도할 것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자각하는 가운데 슬기 있는 다섯 처녀들처럼 깨어서 기름을 담은 그릇과 등을 잘 예비하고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인이 속히 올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그분께 받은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장사하여 이윤을 남겼던 종들처럼 죽을 힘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날은 속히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정 오늘이 나에게 주어진 마지막 날인 줄로 여기는 가운데 진정 정신을 차려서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그분께서 기뻐하시는 것만 선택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께서 나를 온전히 주장하고 통치하실 때에만 가능하기 때문에 기도의 삶을 날마다 힘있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와 같은 깨어있는 삶을 통해 임박한 종말을 잘 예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기억하면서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합니다. 본문 팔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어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무엇보다도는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한 교회로서 살아감에 있어 그가 그토록 중요하다고 강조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저 사랑하라 라고 하지 않고 뜨겁게 사랑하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뜨겁게는 전심전력하여 열렬히 라는 의미입니다. 즉 그들은 서로를 사랑하되 아주 열렬히 그리고 전심전력을 다하여 사랑해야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말하고 행하기는 하되 그저 말로만 형식적으로 무미건조하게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가운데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들에게 그처럼 뜨겁게 사랑할 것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지체 간의 뜨거운 사랑은 구체적인 어떤 사랑으로 나타나게 되는지를 밝히고 있는데 그것은 곧 허다한 죄를 덮는 것입니다. 즉 진실로 형제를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반드시 형제를 용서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 어떤 형제를 정말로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그의 허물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것은 그저 울리는 꽹과리처럼 아무 의미 없는 거짓 사랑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어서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대접하다는, 대접한다는 것은 나그네에게 사랑을 베풀다는 의미, 의미인데 여기 나그네는 로마 정부의 박해를 피해서 떠돌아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복음으로 인해 고난과 핍박을 당하고 있는 자들을 적극적으로 잘 보살피고 돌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와 같이 하되 원망 없이 하라고 했습니다. 즉 당시 그와 같은 나그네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지만, 그리고 심지어 그것으로 인해 위험에 처하게 될 수도 있었지만 불평 없이 기꺼이 할 것을 명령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그들에게 형제를 사랑하되 뜨겁게 사랑하는 가운데 임박한 종말을 맞이할 것을 강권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들에게 특별히 형제의 잘못을 용서하고 복음 때문에 핍박받고 있는 형제들의 필요를 채워줌으로써 그 사랑을 실천하라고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가족은 꼭 사랑해야만 하는 존재이지만 그것 이전에 실상, 실상은 그냥 본질적으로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일하게 피를 나눈 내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사랑하는 내 아버지고 어머니이며 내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도 그와 같은 관계입니다. 즉 우리는 의무적으로 서로 사랑해야 되는 관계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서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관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피를 나눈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모시게 된 이후에 한 형제가 되었고 우리의 형제됨은 영원토록 계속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구원받게 된 사실을 더욱 확신하는 가운데 우리가 그 피를 나눈 형제임을 마음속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형제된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완전하고 선하신 뜻 가운데 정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형제끼리 진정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는 형한테 정말 많이 못되게 굴었습니다. 한동안 형이라고 부르지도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만 하면 얼굴이 화끈화끈해지면서 형이 그런 나 때문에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을까 하는 미안함이 몰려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억하기로 그때 그것으로 인해 정말 마음 아파하신 분이 있었는데 바로 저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는 제가 그럴 때마다 저를 타이르, 타이르기도 하시고 안 될 때는 호되게 야단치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늘 저희에게 형제끼리 사이좋게 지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는 형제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사이좋게 우애 있게 지낼 때 진정으로 안심하고 흐뭇해하며 더 나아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는 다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꼭 마찬가지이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진정으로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시되 아주 뜨겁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보통 연애를 이제 막 시작한 커플들 혹은 이제 막 결혼한 부부들의 사랑을 가리켜 불타오르는 사랑이라고 하는데, 진정 그와 같은 사랑이 일어나야 하는 곳은 바로 교회입니다. 영원히 불타오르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눈 형제들이 어떻게 그렇게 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뜨거운 사랑은 반드시 구체적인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즉 형제의 잘못을 진정으로 용서하는 것으로, 그들의 허물을 기꺼이 덮어주는 것으로, 그 허물을 나의 눈물의 헌신으로 채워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그들의 긴급한 필요를 채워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즉 그들이 배고파할 때는 음식을 제공하는 것으로, 그들이 울적하고 우울할 때는 그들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함께 공감해 주는 것으로, 그들에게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는 함께 기도해 주는 것으로, 그들에게 기쁜 소식이 있을 때는 함께 웃고 즐거워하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경향교회 안에는, 그리고 우리 교회와 전도회 안에는 그와 같은 뜨거운 사랑이 실천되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다시금 우리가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형제가 되었음을 인식하는 가운데 그 사랑을 서로 간에 실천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곳에서부터 이미 우리가 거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잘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영원한 새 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을 잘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형제 사랑을 실천하심으로써 그와 같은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기억하면서 주신 은사를 마음껏 선용, 선용하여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본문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또한 그들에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라고 했습니다. 먼저 그는 그들이 청지기라고 했는데, 청지기는 원래 주인을 대신해서 집안의 재산을 관리하는 하인을 가리키는 표현으로, 표현으로서 여기에서는 주인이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분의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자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대로 그리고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존재하며 일해야 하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각각의 은사대로 봉사라고 했는데, 먼저 은사는 곧 카리스마라는 표현으로서, 단어로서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영적 선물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은사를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셨는데 각자에게 다 다른 은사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은사들은 하나도 예외 없이 다 교회를 더욱 유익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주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어지는 본문 십일 절을 통해 그 많은 은사들을 대표하는 두 유형을 언급하고 있는데 곧 말하는 것과 봉사하는 것입니다. 먼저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이라는 의미로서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설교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는 만일 교회 안에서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처럼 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분의 뜻을 온전히 전하기 위해서 아주 신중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고 그분의 뜻이 성취되며 교회가 더욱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봉사하는 것은 섬기는 일, 위로하는 일, 구제하는 일, 긍휼을 베푸는 일과 그 밖에 여러 섬김, 섬김의 일들을 의미하는데 그는 그들에게 그와 같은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라고 했습니다. 즉 그들은 교회를 위해 여러 봉사의 일들을, 일들을 감당하되 자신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음, 힘입음으로써 해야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능력만이 교회 섬김의 원천이 될 수 있으며 그것을 통해 그분께서 영광을 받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우리의 모든 은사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왔기 때문에 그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했으며 그 하나님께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이라고 고백하면서 그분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예수님의 임박한 재림을 맞이하는 성도의 모습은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임을 자각하는 가운데 그분께서 주신 은사를 마음껏 선용하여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것을 함에 있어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되며 또한 그분의 영광을 목적으로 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받은 이후 우리는 여러 정체성을 갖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청지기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분의 나라를 섬김으로써 그 나라를 더욱 확장시켜 나가는 일꾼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이고 구원받은 이유이며 무엇보다도 여러 은사들을 선물로 받은 이유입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중에는 늘 자신은 그 어떤 은사도 받지 못했다고 원망하고 남들보다 은사를 적게 받았다고 불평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절대로 사실이 아닙니다. 즉 다른 것을 받은 것이지 받지 않거나 적게 받은 것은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은사를 잘 발견하고 그것에 감사하는 가운데 그것을 적극적으로 선용해야 합니다. 즉 교회를 확장시키는 일에, 지체들을 섬기는 일에 아낌없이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은사의 발견도 있으며 그것을 더욱 잘 개발해 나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지기의 사명도 더욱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어떤 섬김의 자리를 요청할 때 나에게 맞지 않은 것이라고 너무 쉽게 단정지어서 저 못하겠어요 라고 하지 말고 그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은사가 진정 무엇인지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더욱 잘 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나 주신 은사와 조금 거리가 있는 직분을 감당하게 되더라도 주신 은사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형제가 각자의 은상을, 은사를 사용할 때, 그리고 그것을 발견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 실수하고 서투를 때 인내로 기다려주시고 잘 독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사를 통해 나를 섬길 때 진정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잘 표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들은 더욱 힘을 얻어 그 은사를 더욱 잘 개발하고자 힘쓸 것이며 계속해서 그것을 다른 지체들을 섬기기 위해 기쁨으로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결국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또한 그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욱 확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진정 아름다운 공동체로 잘 지어져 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가운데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먼저 우리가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차가 움직이기 위해서 연료가 주입되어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연료가 우리에게 반드시 주입되어야 우리는 각자에게 주어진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통로는 오직 말씀과 기도입니다. 또한 우리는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때 언제든, 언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은 나의 유익 혹은 공동체의 유익보다 언제나 앞서는 것으로서 진정 최우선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그와 같은 자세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헌신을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진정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감추어두거나 자신의 유익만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능력을 의지하는 가운데 오직 그분의 나라 확장과 지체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심으로써 그분께 영광 올려드리시며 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세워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경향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헌신을 재다짐하시는 제십삼에서 십사 청년회 회원 여러분, 저는 언젠가 올림픽을 백 일 앞두고 있는 태릉선수촌의 일상을 소개하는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른 아침부터 기상해서 늦은 밤까지 체력훈련, 근력운동, 이미지 트레이닝, 실전훈련 등 여러 훈련들을 아주 빡세게 쉴 새 없이 소화했고 식단도, 식단도 심지어 물 한 잔을 마시는 것까지도 아주 철저히 조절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왜 그토록 먹을 것을 먹지도 않고 잠도 자지 않으면서 열심히 구슬땀을 흘리고 있었던 것입니까? 그것은 바로 결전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소에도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었지만 특별히 그 기간 동안에는 더욱 신경을 써서 열심히 훈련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평범한 사람들의 일상에서도 꼭 마찬가지입니다. 학생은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더욱 열심히 공부하는 것이고, 직장인들은 어떤 프로젝트를 앞두고 있을 때 더욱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며, 신부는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 더욱 열심히 다이어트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모든 역사가 끝나는 우리의 인생을 끝마치는 예수님의 재림의 날이 임박해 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날이 정확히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그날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아니, 이제 아주 임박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이 임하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저 영원한 천국으로 입성되겠지만 우리는 반드시 그분 앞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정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따른 상급이 우리에게 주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아생전에 그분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삶을 부지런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구체적으로 먼저 세상의 온갖 핍박과 유혹 속에서도 깨어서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신앙을 굳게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형제가 된 지체들을 열렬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열심히 사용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또 충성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와 같은 삶을 힘차게 살아가면 진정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점점 더 거세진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잘 지킬 뿐만 아니라 세상으로 하여금 그분의 존재와 성품을 더욱 밝히 깨닫도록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나라는 더욱 확장될 것이며 교회는 더욱 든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아무쪼록 진정 그와 같은 믿음을 힘차게 발휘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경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